물과 사람이 하나 되는 세상. 진행수 그린비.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가장 좋은 물은 어떤 물일까요? 천연 미네랄이 살아있는 자연을 닮은 물, 진행수 그린비입니다. 국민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탄생한 그린비는 세계 63개국의 특허를 받고 독일 100대 발명품으로 선정된 아연 이온 발생 장치를 사용하여 세균 발생을 억제하고 성장 발육에 꼭 필요한 필수 미네랄인 아연 이온을 첨가하였습니다. 유해물질을 제거하는 천연 활성화 장치는 세계 최고의 필터링 시스템을 도입하여 인체와 식물이 가장 좋아하는 건강한 물을 생산합니다. 국내 70% 이상 사용되고 있는 역삼투압 정수기는 중금속, 질소 등 유해물질을 걸러내는 데 탁월하지만 인체에 유익한 미네랄까지 걸러내어 물을 산성화시킵니다. 산성수를 지속적으로 마실 경우 인체를 산성화시켜 암을 유발하며 혈액순환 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We all know that drinking extra super pure water is not good for your health. So I really like the idea to give this water the right composition of minerals. And I think that's why it's very healthy for your body.
우리 몸에 보약이 될 수도 독약이 될 수도 있는 물. 우리 몸은 유해성이 없고 자연 미네랄이 살아있는 인체와 닮은 pH 7.4 약 알칼리성, 자연이 만든 원래의 물을 갈급해합니다. 물탱크 대신 천연 미네랄이 살아있는 수돗물 직결 정수를 고집하는 진행수 그린비는 생명을 살리는 물입니다. 건강한 물을 널리 보급하기 위해 개발한 진행수 그린비는 대한민국 제1장수촌 샘물을 연구하여 장수촌 물과 동일한 성분인 천연 미네랄 미량원소와 희귀원소가 생성되도록 필터를 개발하였습니다. 콩나물, 무순 배양 실험, 사람세포 배양 실험 등 다양한 임상실험 결과 진행수 그린비는 세포 성장 속도, 세포 생존율, 미토콘드리아 활성, 단백질 발현량과 DNA 합성량을 비교했을 때 가장 우수했습니다.
건강한 천연 미네랄 워터 진행수 그린비는 당뇨, 고혈압, 골다공증, 암 등 성인병과 아토피, 무좀 등 피부질환 개선, 어린이 성장 발달, 면역기능 증대를 입증받았습니다. 주식회사 진행워터웨이가 만든 진행수 그린비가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나와 내 가족을 위한 자연을 닮은 물로 건강을 선물합니다.